남양주에서 더쎈 4톤 카고 차량입니다. 일반 폭이 얼마지?
2280.
네, 폭은 2280이니까 팔레트 8장이 들어가고요. 요거 이제 22년식 3만 킬로 탄 겁니다. 개별로 뭐 달려있고, 요거 바로 계약을 했습니다. 자, 요거 매입돼서 오늘 지금 탁송기사님 지금 기다리고 계세요.
도대체 왜 전국 각지에서 디젤 트럭으로 몰려들까? 디젤 트럭을 만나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정리가 손쉬워집니다. 전국 무료 출장 견적과 최고가 매입. 디젤 트럭의 첫 번째 약속. 서류만 준비해 주시면 계약서 작성 후 화물차는 1일 만에, 넘버는 최대 20일 이내 양도양수를 약속해드리겠습니다. 디젤 트럭의 두 번째 약속. 최대한 높은 견적으로 매입하여 금액적 손실을 줄여드리고 계약 진행 시 문제가 발생되면 민형사상 법적 책임을 디젤 트럭이 해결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화물 운송시장이 더럽습니다. 최근 지입 사기, 허위 매물, 먹튀, 서류 조작, 사기꾼들이 넘쳐납니다. 디젤 트럭이 앞장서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재산을 지켜드립니다. 꼭 디젤 트럭이 아니더라도 문제 발생 시 법적 책임을 질 수 있는 신뢰할 수 있는 정식 허가업체와 상담하시고 진행하세요. 디젤 트럭.
과장님 오늘 어디 가요?
자, 여러분 오늘은 또 어김없이 남양주로 갑니다. <laughs> 자, 근데 오늘 기분 좋은가 보다. 텐션이 막 엄청 높아졌는데?
기분이 다운됐어요.
기분 왜 다운됐어?
또 퇴근 시간이 늦어졌기 때문이죠.
아, 미안하다. <laughs> 미안해. 내가 뭐 일부러 이렇게 자꾸 집어 잡았겠어. 남양주를 왜 가냐?
네, 차 매입하러.
그렇죠. 자, 매입하러 갑니다. 자, 어떤 차량을 매입하냐면은 더쎈 4톤 카고입니다.
더 센.
더쎈 4톤 요거 매입하러 가는데 개별로 한번 달려 있습니다.
음, 음,
더센들은 이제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연식이 높아서 더센 차량 구매하고 개별로 거기다 개별로 달라고 하면은 부대비용이 많이 들어갑니다.
음, 그죠.
근데 요거 개별로 달려 있으니 부대비용이 조금 덜 들어가니까, 조금이 아니지?
음,
많이지?
그쵸.
네, 덜 들어가니까 요거 관심 있으신 분들 전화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가보겠습니다. 어디 가요? 이번 달 내내 일산, 의정부, 남양주. 그지?
음,
일산, 의정부, 남양주. 희한하네.
음,
약간 조금 우리 그런 경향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뭘 이제 처음 시작하는 그 날이야.
음, 음, 음,
근데 뭐 부산이나 뭐 아니면 저 아래쪽으로 이제 첫 그 출장이 잡히잖아?
음. 어,
그럼 한 달 내내 또 그쪽으로 가. <laughs> 뭐 신기하지 않냐?
그러게요.
또 그런 게 있어. 또 첫 달 이제 딱 시작을 하는데 1톤 차를 먼저 계약을 하잖아?
음, 음,
그러면 그 달은 1톤 차가 많고 3.5톤을 계약하면 또 그 달은 또 3.5톤이 많고.
음. 오, 그러게요. 아, 진짜 그러고 보니까 그러네요. 우리 계약되는 거 보니까.
그렇지. 그렇지.
희한합니다, 여러분. <laughs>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닌데.
남양주 가서 자, 더쎈 어떤 차량인지 정확하게 한번 매입하는 영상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출발!
고고.
차 한번 먼저 훑어볼게요. 네네. 네. 자, 여러분, 요 차량은 2022년식 더쎈 4톤입니다. 카고 차량이고요. 옵션은 오, 다 넣으셨네. 옵션 들어갈 거 다 들어가 있다, 야. 주행거리가 3만 킬로밖에 안 됩니다. 연 3만 킬로. 새 차죠. 요즘에 더쎈 요것도 차 출고하려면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데, 특히나 개별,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개별 넘버 달려 있으니까 더 이게 조금 더 좋고요. 너 볼 거 있겠어? 더 봐야 돼?
볼 필요가 있나요?
알았어. 그럼 나중에 뭐지 생기면 네가 책임지고.
그 중구행 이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laughs> 미안. 쏘리.
계약서는 과장님이 쓰신 거 아니었나요?
자, 합격. 바로 매입. 끝. 계약서 써드리자. 뭐야, 이거 어떻게 내리는 거야?
아, 이거 따로따로 하는데.
따로따로? 아, 그러네. 따로따로.
따로따로 하고 얘 뽑는 거 같아.
이거 하나만 내리면 돼.
번호판 부장이라는.
여기 서명 한번 드릴게요, 사장님.
네.
유가보조 부정수급이 확인되실 분 계약 무효 처리가 돼요. 그다음에 명의 이전 전까지 사업자 보험은 유지를 해주셔야 되고요. 자, 여러분, 요 남양주에서 더쎈 4톤 카고 차량입니다. 일반 폭이 얼마지?
2280.
네, 폭은 2280이니까 팔레트 8장이 들어가고요. 요거 이제 22년식 3만 킬로 탄 겁니다. 개별로 뭐 달려있고, 요거 차 뭐 보니까 꼼꼼하게 <laughs> 보지도 않았습니다. 시동만 걸어보고 주행거리만 확인해보고 바로 계약을 했습니다. 자, 요거 매입돼서 오늘 지금 탁송기사님 지금 기다리고 계세요. 요거 차고지 바로 올라갈 거니까 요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남양주에서 더쎈 개별로 막 포함해서 매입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earching for greatness in a sea of the dying and shameless. A sea of the aimless. I don't wanna be one of the nameless.